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배풍등, 배풍등이라고 합니다. 배풍등은 이런 줄기 식물입니다. 다른 나무 잎을 타고 올라가서 성장하는 그런 식물, 배풍등입니다. 이것은 배풍등의 꽃입니다. 배풍등은 꽃이 이렇게 피고 꽃이 한 잎, 두 잎, 세 잎, 네 잎, 다섯 잎 이런 식으로 꽃이 핍니다. 꽃이 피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구슬 같은 열매가 달리는데, 어, 배풍등은 어, 가을이 되면 열매가 빨갛게 익어갑니다. 배풍등은 풍을 막아주는 그런 식물이라고 한다네요. 배풍등은 꽃말도 있는데 꽃말은 참을 수 없어 라고 한답니다. 오늘은 김형빈이가 배풍등을 영상으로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해 봅니다. 이것은 배풍등의 열매인데 가을이 되면 빨갛게 익어서 새들의 먹이라고도 한답니다. 오늘은 김형빈이가 배풍등을 영상으로 담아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합니다. 이상 봉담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 끝.